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오늘 제발 이 수만은 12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 보실 수법은 흑이 날일자를 했을 때 백이 붙여가는 이 수법입니다. 이 수법이 이제 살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두시는데 이렇게 두게 되면 흑이 정말 두터워지기 때문에 좋지 않겠습니다. 자, 붙이면 흑이 젖히고 뻗고 있게 됩니다. 이 순간에 날일자를 건너붙이는 것은 물론이고 건너붙이겠다고 근처에 갖다 놓는 이런 수나 그 다음에 이런 급소 등도 전부 다 사라지게 됩니다. 이 날일자라는 행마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끊어지는 약점이 많기 때문에 나로서는 이것을 꼭 공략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차라리 두 점 위험하면 이렇게 달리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차후에 흑이 벌렸을 때 이런 침입이나 혹은 이렇게 들어가더라도 뛰어나왔을 때 이 건너붙이는 수, 눌러가는 수, 들어가는 수, 급소 날리는 수 이런 것들이 남아있어서 타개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런 의문이 생길 수가 있죠. 만약에 이거 진짜 위험하면 어떡합니까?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럼 어떡합니까? 라는 질문이 있을 수가 있는데 웬만하면 샛길로 나와주세요. 샛길로 나오라는 게 붙이는 길 말고 다른 길들 있잖아요. 예를 들면 지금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뛰면 또 뜁니다. 일단 지금 약간 옆길로 빠져나왔고 흑이 뛴 게 약간 제자리 걸음이기 때문에 백이 근거가 없긴 합니다만 충분합니다. 이렇게 하면 어떡하느냐. 또 손 빼서 상변으로 갑니다. 차라리 이 편이 지금 이 날일자 쪽을 여전히 좀 기 같은 붙임이 남아있기 때문에 공략하는 좀 맛이 좀 남아있는 상황이고 흑이 한 점을 먹었지만 제자리 걸음에 가깝기 때문에 역시 백이 충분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수법은 날일자를 뒀을 때 붙이는 거, 이 시간 이후로 꼭 두지 않으셔야 되겠고요. 두 번째 모양 보시겠습니다. 두 번째 모양입니다. 두 번째 보실 모양은 젖혔을 때 백으로 이렇게 막 치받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. 치받고 막을 때 젖혀가는 이 수법이 굉장히 좋아 보여서 많이들 두시는데 정말 안 좋은 수법입니다. 흑을 굳혀줄 뿐만 아니라 백도 약점이 남아서 좋지 않은데요. 흑이 뻗기만 하더라도 뭔가 한 것 같지만 여전히 A로 끊는 약점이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. 이래놓고 하나 더 지켜야 되거든요. 근데 지켜도 별로예요. 심지어는 끊고 들여다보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이 언저리에 왔을 때 뭔가 계속해서 받아야 합니다. 이게 한 점은 잡지만 잘못하면 전체가 본마로 쫓길 수도 있고 하나 둔 것 치고는 별게 없어요. 게다가 흑이 지금 굉장히 돌들이 튼튼하고 흑진영에 들어갈 수 있는 노림이 남아있지 않습니다. 좋지 않은 수법이 되겠습니다.
자, 그럼 어떻게 하느냐. 보통 이렇게 넘어가져 있는 형태는 백이 잇는 게 선수예요. 그냥 잇고 두시면 됩니다. 물론 잇느냐, 젖혀놓고 있느냐는 이제 일장일단이 있는데 그냥 잇는다고 기억하시는 게 조금 더 확률이 높습니다. 잇고 흑이 뻗을 때 그냥 달리는 거예요. 자, 아까 전과의 차이는 일단 똑같이 지금 수를 투자를 했지만 백의 형태가 아까보다 절대 못하지 않습니다. 건너붙이는 건 있지만 건너붙일 때 백은 언제든지 뭐 축이 안 되면 장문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. 반면에 흑의 형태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지금 간격이 한 줄 더 떨어져 있어요. 한 줄 더 떨어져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백이 이곳을 붙여서 생각보다 통렬합니다. 왜냐하면 좌변이 아직 미생이거든요. 이렇게 들어가거나 하다못해 이렇게 눌러가는 것만 해도 뭔가 흑이 한 번 더 지키는 사이에 백이 중앙을 한 번 더 뛰었기 때문에 아까 형태보다 흑의 형태가 훨씬 못합니다. 그런 큰 차이 때문에 치받는 수는 방금 전에 이 치받는 수는 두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마지막 모양을 보시겠습니다. 오늘 보실 마지막 모양은 날일자로 달리고 백이 붙였을 때 흑이 치받는 수입니다. 이 수는 이제 둬야 하는 경우가 있고 사실은 두지 않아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경우인지 한번 보시죠. 자, 지금 치받는 수는 백이 막았을 때 이곳에 찌르는 약점이 남아 있습니다. 찌르는 약점이 남아 있어서 흑이 끝내기로 약간 손해를 본 모습이거나 혹은 하변 약점이 좀 부각이 되어서 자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지금 흑이 두텁기는 한데 예를 들어서 이 돌이 여러 가지 상황으로 있을 수가 있잖아요. 이거를 흑돌을 이렇게만 바꿔놓더라도 흑이 날일자 두고 치받는 것은 백이 차후에 이곳을 찌르고 들여다보는 것 등이 남기 때문에 굉장히 큰 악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하느냐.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흑이 치받기보다는 손을 빼거나요. 아니면 호수를 감수하고 옆으로 뻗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둬서 백이 뭐 위로 뻗거나 아래로 뻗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? 만약에 받는다면요. 그러면 아까 전처럼 치중 가는 수나 혹은 이 자리에 돌이 없기 때문에 이곳에 흑이 이곳을 젖혀갈 때도 힘이 훨씬 좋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런 의문이 있어요. 진프로, 저 이거 치받는 거 프로 실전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맞습니다. 그 형태는 바로 이 형태일 겁니다.
자, 이 형태는 아까 전과 달리 백의 이돌이 없습니다. 이돌이 없기 때문에 흑은 치받고 막을 때 호구를 치는 것이 선수가 됩니다. 백이 뻗어야 할 텐데 이 자체로 흑이 훌륭하죠. 형태가 하변에 맛도 없고. 그래서 좀 쉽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호구를 칠 수 있을 때는 치받는 거고요. 호구를 칠 수 없거나 심지어는 백이 이돌이 있을 때는 치받는 것이 악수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